그러니까 통증이 너무 오래되면 다른 얘기가 됩니다. 경고를 너무 오래 받으면 이제 만성 통증 그래가지고, 급성 통증은 일시적으로 이제 칼을 베이거나 다치고 나서 생긴 대뇌 이런 자극들이 생긴 거고, 그런데 이제 저희가 뭐 수술을 했는데 아니면 이제 사고 나고 이 개월이 지났는데 계속 아파요. 병원 갔는데 멀쩡하다 그러다. 그게 바로 이제 만성 통증이란 겁니다. 삼에서 육 개월 이상 큰 문제 없다는데 계속 아픈 것들 이거고, 이거는 급성 통증하고는 완전히 다른 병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연장선이 아니라 다른 질환이고, 어, 조직이 다 나았는데도 불균형이 잔존해 있어서 아프고, 심지어는 오랫동안 돼버리면 뇌에서 이제 우리 몸에는 음, 해변 걷다가 이렇게 뭐 뾰족한 걸 밟을 때 처음엔 아프시죠. 근데 모래를 계속 밟으시면 아프지 않으시죠. 그게 뇌에서 속이는 겁니다. 넌 괜찮아, 아프지 않아. 그런 중추가 있는데 만성통증 오래 시달리면 뇌의 그 자체가 변해가지고 어, 너 아프니까 조심해. 그래서 살짝 스치기만 해도 아프고 그런 상황이 생깁니다. 그래서 만성통증은 굉장히 위험한 건데, 혹시 최근에, 최근이란다, 한 오, 육 년 전에 그 행복전도사라는 분이 자살하셨어요. 네, 굉장히 슬픈 얘기인데 본인이 행복으로 책도 내고 하셨는데 유서에 이렇게 저희가 이제 칠백 가지 통증에 시달리다가 자살을 했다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근데 과연 칠백 가지 진짜 아팠을까요? 아니죠. 몇 가지가 아팠는데 오랫동안 되면서 뇌가 바뀐 거예요. 그래서 몸이 굉장히 예민해지고 우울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바람 부는 소리만 들려도 아픈 그런 상태에 오신 겁니다. 그래서 이만큼 위험한 거란 걸 아셔야 되고요.